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지금 북한산에 와 있습니다. 북한산에 와서 여기가 초입인데 입구인데요. 여기서 입구에서 아미타사까지 올라가겠습니다. 모르겠어요. 거리가 얼마나 될지 모르겠는데 하여간 올라가겠습니다. 이왕 왔으니까 자, 한번, 한번 보십시오. 아, 벌써 한번 숨이 차는데 이거 큰일 났네. <laughs> 한번 숨 차는데 이거. 자, 여기는 등산로길입니다. 저쪽으로는 벌써 백운대 가는 길이 사, 사 점 구 미터고요. <laughs> 사 점 공 킬로미터인가 저쪽은 백운대고요. 아, 이쪽으로 가겠습니다. 이쪽, 이 길로 가겠습니다. <laughs> 벌써 숨차. 하하, 이거 큰일 났다. 저까지 어떻게 올라가나? <laughs> 물어 물어 가야지 이제. 그래서 왔는 김에 산행하겠습니다. 숨이 차도 하시죠. 한번 더 물어봐야겠다. 등산객 한테 물어봐야지. 아, 벌써 발, 여기 깜깜한, 좀 있으면 깜깜해지는데 너무, 너무 늦게 왔습니다. 너무 늦게 왔어요, 제가. 아, 내일, 내일은 또 다시 와야 돼, 여기. 아침부터 와야 됐다. 그래야지 얼음 정도 맞지. 아, 내일은 또 비가 온다지요. <laughs> 안 되겠네요. 아, 저, 어, 외국 사람, Hello. 아까 전에 프랑스 학생하고 대화를 잠깐 했습니다. 영어로 하고, 카드를 한국어로 하고, <laughs> 한국어, 서강대학교 한국어과랍니다. 아, 벌써 숨이 찬다. 하, 큰일 났다. 차는 여기까지 올라가네, 차는. 저랑 유튜브 같이 찍은 사람이 있습니다. 유, 유튜브 하는 사람이 저보고 연예인, 연예인이라고 문구가 왔어요. <laughs> 연예인이라고. <laughs> 그거 보고 제가 얼마나 웃었는지요. <laughs> 벌써 숨 찬다. 큰일 났다. <laughs> 여기가 뭐, 해, 뭐가 있는데? 여기 백운대네? 이게 백운대네? 내가, 내가 가는 위치가 여기란 말이야? 아, 여기서, 아, 거리 멀다. <laughs> 머네. 가만있어 봐. 내가 가는 데가 어디지? 안 보인다, 여기서. 태고사, 용화사, 법문사. 내가 가는 데가 여긴가? 여긴가? 무랑사? 저하고 이하고 틀리네, 지도가.
여기서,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간다고? 여기서 일 점 일 킬로미터? 좋은가? 야, 정상까지 올라가면 뭘, 저, 이거 런닝화 신고는 도저히 갈 수가 없네. 올라갔다 자수 나갔다 다음날 아침에 뭐 <laughs> 알, 알이 돼가지고 걷지도 못하겠는데. 보리사까지 갔다 와? 일 점 이 킬로미터까지? 여기서 이렇게 일 점 이 킬로미터 <laughs> 여기서 이렇게 가야 되나? 어? 여기를 한번 가보겠습니다. 보리사까지. <laughs> 몰라, 갈자까지 잘 몰라 저도. 여기서 경사졌네. 밑에 보니 경사네. 경사가 이게 삼십일 퍼센트나? 경사, 하하, 경사. <laughs> 경사, 이거 경, 경사. 큰일 났다, 이거. <laughs> 경사인데, 이거. 아, 한번 가봅시다. 큰일 났다. 어, 지금 해는 졌는데, 지금 밤에 깜깜해서 안 되는데, 깜깜하면. <laughs> 내일 다시 와야 되네. 맑은 날 와야지. 머리 오든가. 아, 지금 뭐, 저기 정상 올라가, 아니, 저기 보면서 저기까지 올라가면은 하산할 때 깜깜해지는데, 안 돼, 깜깜해지면 안 되지요. 위험하지, 깜깜해지면. <laughs> 낙엽이 그냥 다 보슬보슬하네, 낙엽이. 야, 심원, 그대는 낙엽을 밟아봤는가? 심원, 그대는, 그대는 낙엽을 밟아봤는가? <laughs> 이게, 아, 또 전화가 왔네. 전화 안 받아요. 전화 받으면은 지금 끊-, 끊어지거든요. 좀 더 내가 가지 뭐. 야, 지금 여기 어두워서 안 돼요. 내가 저까지 올라갈 수 없어. 그냥 계속 오르막길인데 뭐. 그래서 지금은 시간상 안 맞아요. 다음에 와서 찍을게요. 여러분, 여러분, 죄송합니다. 다음 찍을게요. 죄송합니다. 다음 찍을게요. 이게 오늘 머리 미장원에서 커트했어요. 이게 머리가 저거, 저거였어요. 투블럭, 투블럭을 했어요. 저희 단골 미장원에서, 다, 단골 헤어집에서. 잠깐만 찍을게요. <laughs> 자, 자꾸 전화 와서 안 되겠네요. 그, 여러분도 오후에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안녕, 바이. <laughs> 미안합니다, 오늘은. <laughs>